안녕하세요. 생활이 즐거워지는 살림정리 에이본입니다. 지난 주말에는 옷장 정리를 했어요. 계절마다 하는 정리이지만 매번 할 때마다 막막한 것은 왜인지 모르겠어요. 만원 내외의 가성비템으로 구성한 옷장 정리에 추천하는 이케아 정리정돈템 세 가지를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 스쿠브 수납박스인데요. 총 세 가지 사이즈가 있어요. 스쿠브 수납박스는 소재가 딱딱하지 않은 패브릭 소재입니다. 계절 지난 옷이나 이불을 넣기 좋은 사이즈고요. 사용하실 때는 함께 들어있는 딱딱한 판을 넣어주세요. 그러면 흐물거리지 않고 탄탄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여기 보시면 메쉬망이 있어요. 환기도 잘 되도록 만들어진 부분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스쿠브 수납 박스는 사용하지 않을 때는 이렇게 접어줄 수 있고요. 저는 중 사이즈에는 겨울 니트와 블랭킷을 넣어두었고 대사이즈에는 이불을 넣어두었습니다. 침대 밑에 공간이 있으신 분들은 침대 아래로 쏙 넣어줄 수 있습니다. 손잡이를 사용하시면 수납 박스를 넣고 뺄 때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저는 옷장 하단 부분에 넣어두었어요. 화이트 컬러의 소재로 어디에 놓아도 지저분해 보이지 않아요. 두 번째로 스쿠브 수납함 육 종인데요. 소형 두 개, 중형 두 개, 대형 두 개가 들어있습니다. 작은 수납함 여러 개로 양말, 속옷, 액세서리 등을 종류별로 분류하여 뒤죽박죽 섞여있는 물건들을 정리할 수 있어요. 보통 옷장 서랍에 속옷을 넣다 보면 속옷과 양말이 서로 섞일 때가 있는데요. 서랍 안에 칸막이 역할을 해주어서 작은 소품들 정리에 도움이 됩니다. 의류 서랍뿐 아니라 장난감 서랍에도 사용이 가능하고 사용하지 않을 때는 납작하게 만들 수 있어요. 세 번째로 스쿠브 옷 커버 삼 종인데요. 중 사이즈 두 개, 대사이즈 한 개가 들어있어요. 계절이 지난 옷들을 정리할 때 사용하고 있어요. 스쿠브 옷 커버는 롱 원피스, 롱 코트 정리할 때도 도움이 되어요. 저는 한 벌씩 넣기보다는 여러 벌을 한 번에 넣어두었고 스쿠버 옷 커버는 지퍼가 있어서 옷을 넣고 꺼내기 편했어요. 혹시 궁금한 제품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